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어제 왜 밥 안 먹었어요?
어제요? 먹었어요. 저 말하는 거죠? 라디오 그거. 먹으려고 했던 건데 안 먹은 게 아니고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A씨가 전화 연결해서 굉장히 기분 안 좋게 네, 혼자 밥 먹었어요.
아니, 어제 그래서 라데이가 생방송 중인데 전화를 했어요, 저한테. 그걸 그래서 어, 얘 뭐 하는 짓이지? 그래서 제가 카카오톡을 보냈죠. 그랬더니 아, 먼저 카카오톡이 왔더라고요. 어? 생방송인데 전화를 받네? 이렇게 <laughs> 알면서 이제 전화를 한 거죠.
네, 그래서 그래서 전화 연결을 하겠대. 그래서 내가 막무가내네. 그랬더니 작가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어디서 듣고 계셨어요? 그래서 안 듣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그러다가 갑자기 연결이 됐죠.
맞아요.
재밌었어요.
맞아요.
제가.
아, 어제 레전드였어요.
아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어제 또 칭찬받았거든요.
잘했어요. 라디오가 제 길인 것 같아요.
아, N형 라디오 진짜 재밌더라고 들어봤더니
너 안 들었잖아요.
소문을 들었죠, 소문을.
소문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라디오 말고.
오케이.